오, 잘 나오네.
네, 감사합니다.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슨 상황이야 지금?
이게 지금 투표를 하는 상황이에요.
예, 저희가
저희가 제일 마음에 드는 뭐 기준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아, 귀여운 아, 인범아, 무슨 상황인지 한번 설명 좀 해줘봐.
예.
아, 그래?
백호지 백호. 핑크 핑크 핑크.
강인서 쓰는 티키 이유는요?
인범이 형이 하래요.
네.
티키 또 있는데.
투표하는 거 아니에요?
나야.
이거 너야?
네.
환상의 호흡으로 딱 가자. 아이? 어때 괜찮지 지금?
스피드 레이스 맞아?
저는 그냥 범근이가 해가지고.
스피드 레이스여가지고.
저는 원래 범근이 따라하는 거 좋아해요.
아, 캐릭터 여기 있는데. 저기 많이 보이네.
흥민이 형.
흥민이 형! 네, 윗도리.
아, 이거 드려도 돼요?
예. 아, 지금 황희찬 선수가 말이죠. 예. 예. 자, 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사인을 한번, 예, 황희찬 선수 여기에 지금 원하신 게 이거잖아요. 예, 직접 좀 잡아주세요. 예. 자, 잡아서. 네.
이게 또 그 맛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자, 여기다가 여기 KT 위에다가 딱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아, 젖었다. 이거.
아, 네.
땀이 젖었는데?
네. 자, 이제 자, 이 옷을 황희찬 선수가 <laughs> 자, 갑니다.
이거 해.
자, 과연 손흥민 선수의 번호가 우선 들어갑니다. 73번.
카메라 좀 킬게요.
대박!
여기 진짜 감사드립니다. 저 악수 한 번만 드리는 게 아니죠, 죄송해요. 악수 한 번만. 감사합니다.
와, 손흥민 선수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손흥민 선수.
손흥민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흥민이 형 티셔츠 원하세요? 소리가 좀 작은데요? 소리가 작은데요? 티셔츠 원해요? 오케이.
예. 자, 지금 간다고요? 오늘 두 번이나 간다고요?
어딜 가요?
아니, 지금 두 번을 지금 이렇게 간다고요? 아, 자, 예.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 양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뜨거운.